좋아.
근데 왜 우현이 형 안 넣었어?
우현이 형 3경기.
형이? 나랑이야?
그러니까 우현이 형이 가운데 3백층 가운데.
3백이라고?
3백 해보려고.
어, 분위기 좋았다.
사투는 3경기 연속으로 지네.
아니, 사실 파울 아니야, 근데.
아니, 유선이 형 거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두 번째 파울은
내 소리 빼고 놓는 거지? 영상.
아니? 소리 안 빼고.
내 소리 안 들어가는 거지?
소리 들어가.
들어가.
아, 네가 빼고 올린다며.
근데 첫날만 다.
처음에는 빼고 올렸는데 그게 빼고 올리니까 그 작업 시간이 2배 걸리더라고.
작업 시간까지 걸려?
아니 그니까 인코더 있잖아, 인코더.
어.
인코더로 소리 제거를 한번 한 다음에 업로드하는 거야. 근데 소리 제거가 오래 걸려. 정시윤
소리 안 들어가.
시훈이가 킥은 좋아 진짜. 잘못 찼나?
뭐, 말 끝나게 무섭게.
골킥 할 때 진짜 좋았는데. 근데 금시조 골키퍼 중에 가장 멀리 차는 것 같았는데.
아이고, 이런 가면 안 되지.
경민이 형 잘해.
옛날에 준영이 형이 저런 거 하면 진짜 개 혼냈는데.
<laughs> 형 약간 그런 거 하지 않아?
그런 거 하지 마! 아, 나 그런 거 많이 해가지고.
처음에?
아이고, 저런 거 안 되지.
뭐야.
시훈이었지 방금.
국민이가 있어.
요즘 너무 버리고 나왔다.
종민이 형 잘해.
경민이 형 잘해.
우리 전체적으로 막 째끼고 패스하려는 그게 너무 심해.
지금 코멘트 그거 생각하고 생각해줘. 공격수랑 수비수. 잘한 거 있으면 그것도 봐줘.
뭐 그냥 한 줄씩 적을 거 아니야?
근데 내가 나중에 한번 영상 또 보니까 간단하게만 했어. 오, 나이스.
승규가 진짜 좋은 점은 진짜 악착 같다는 거.
근데 홍규 저번 경기에는 맞아.
근데 체력이 떨어지면
원톱이 저 정도 뛰어주면 좋지.
따투 주전 같은데? 따투 주전인데?
저 대규 그 사람 있지 않냐?
어. 따투 주전이야. 준기현. 저 도인 파울 아니야? 방금 거?
근데 이게 휴대폰으로 보면은 잘 안 보여.
아, 잘 안 보여.
선수 구분이 안 돼. 지금 문제점이 뭘까?
자리를 못 잡는 거야.
근데 다 내가 이게 생소한 포지션에
아, 아니, 저 중앙마에 지금 5명 몰려 있잖아.
벌린 사람이 한 명도 없지.
어.
어.
다 중앙으로 앞쪽으로만 가.
저럴 때 쟤 누구야? 99번 제가 앞으로 나와서 도와줘야 되는데.
와.
어우, 씨.
어째 외국인이지.
어.
멀리서 봐도 외국인인데?
유럽급이다.
체격이 아니 체력이 유럽 체격이야. 뭐야 뭐.
그럼 동근이는 유럽 사람이야?
저거 무릎 왜 진짜 무섭게 저 새끼 왜 무릎 꿇으시?
풋살보. 아, 잡아야 되는데. 아유, 걸렸다. 너 이제 경기 아예 안 뛰냐?
어.
그래?
봤어?
내가 다른 거 써. 그래서 뺐어.
재영이 오늘 3시부터 오지 않았어?
어?
4시부터 왔나?
어,
일찍 끝나서?
3시 수업 끝나고 잠깐 왔고, 지금도 오늘도 수업 일찍 끝나가지고 잠깐 왔어.
아 다시 온 거야, 다시 온 거야?
나 이거 진짜 나 뭐 설명하는 거지?
이 카메라 때문에 말은 못하는데 팀이 자주 하더라.
응?
전경대에서 자주 보인다.
뭔 소리야?
우매하려는
이것도 웃겨.
아, 야, 그, 야,
재영이 형 정색했어.
뭔 소리야?
아니, 그러니까 뭐, 학강 아예 뭐 전병대로 넘어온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있어서.
아니, 왜냐면 문대가 바로 뒤니까 그래서 정경대에서 바로 이렇게 넘어가면 그거잖아.
어. 그러니까 문대 가면 재롱이도 보는 거야.
맨날.
형 지금 문과대였어?
어?
문과대였어 그거?
아니 아니.
여자친구.
여자친구.
아, 여자친구네.
근데 왜 이렇게 붙으냐 넘어지고 못하냐.
잘해.
지금 사투가 반주정 같은데?
주전 아니야?
주전인 것 같은데.
미드필더가 우리 누가 미드필더인데 공을 잡지를 못하면 홀딩이 아예 안 된다. 수비도 문주원도 가가지고 다 놓쳐.
어, 좋아. 완전. 그러니까 꼭 이렇게 드리블을 친 다음에 패스를 하려는 경향이 있었는데.
너무 겹친다. 너무 좁은 공간에 너무 많이 몰려있어.
근데 약간 그 동네 축구 그 약간
누구야 심판?
동준이.
아, 그나마 저렇게 해줘야 도어라 뛰는데 볼이.
아, 방금은 패스 너무 안 좋았다.
와우.
뭐 누가 백패스 했어? 백패스 된 거야 지금?
동준이 뺏겼어.
아, 그래?
줄 데가 없어서 돌렸는데 줄 데 없으면 차라리 앞으로 걸어가는 게 낫지.
그냥 그 앞 반대로
아, 아니면 사이드로 주지. 너무 센터백
사이드로 요쪽으로 그냥.
아니, 그러라고 윙이 있는 거잖아.
근데 사투 저 사람 본 적 없는데?
분명 전진 패스 비벼주는 게
그치?
어, 외국인 본 적 없어.
있어야 되는데.
처음 독일인이라고 했나?
<clears throat> 너무 만들려고 해도 안 돼. 지금 전력도 밀리는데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.
요즘 외국인 용병 한 명씩 두는 게 유행인가 봐.
후반대 외국인 많아가지고.
호간데?
어, 다 윙이구나.
또 드리블 치다 뺏겼죠?
근데
근데
호흡이 홍규네.
토비 흥규야.
홍규도 잘할 때는 잘하는데 아예 수비 가담이
저 시윤이는 왜 저기가 있냐?
시훈이 지금
홍규 수비 가담이 제로이네. 봐봐, 무조건 공만 보고 공간만 봐. 그러면은 밀릴 때 한 개도 도움 안 돼. 수비도 공중지 다.
오, 이름 몸싸움 존나 거네?
빠른.
이 새끼 존나 건다. 이 새끼 씨발 나랑 같이 뛰었으면 싸웠겠다.
이거는 유선이 형이 받았어야 되는데.
압박 좋은데?
아니야, 저것도 느렸어, 압박이. 압박이 들어가도 공을 던지고 나서 쫓아갔잖아. 그럼 체력은 우리가 빠져.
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공이 가기 전에 붙어야 되잖아.
어, 가기 전에 붙으면은 저쪽이 더 힘든데 가고 나서 우리가 붙으면 우리만 힘들어.
쫓아다니는 거밖에 안 되지.
결론적으로 빼지도 못했잖아. 오, 아니 이거는 너무 잘 쳤는데.
들어갔어?
<laughs> 야,
누가 차는데 들어가는데?
저기 검정색 긴 바지.
저 사람. 야, 너무 너무 잘 쳤는데 이거는?
아, 저건 너무 킥이 너무 좋아.
거의 호날두였어.
근데 멀어서 막을 만은 했는데.
공격이 되는 걸 본 적이 없다. 아까부터 나 10분 전부터 제대로 들어간 거.
차는 소리가
주먹으로 쳤으면 막았을 것 같지.
제대로.
멀었어가지고 볼이 빠른 편은 아니었는데. 패션 좋아.
형 코멘트 생각하고 있지? 공고 코멘트 생각하고 있지?
응.
그지? 시은이가 내가 센터백으로 했는데 시은이가 자신 없다고 우준이랑 바꾼 것 같아.
시훈이가 풀백다.
우준이가 풀백 주고 시훈이가 센백 봐야 할 것 같은데.
이것도 못 잡지 이렇게 봐서.
근데
나이스. 종민이 형은 진짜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다.
응?
그치?
너무
종민이 형.
종민이 형은 뒤로 돌아가.
벌써 놓치네.
지금 둘 다 절로 가면 안 돼.
그래.
둘 다 한 명만
뭐야.
아, 나가면 안 되지.
김우준이
수싸움에서 밀리잖아.
김우준이 센터백 세우면 안 된다니까.
저걸
경진이 형 백패스가 너무
응.
아우.
봐봐.
아니 저 사람은 슛이 좋네 되게.
저 사람이 슛할 때 포 쏘는 소리가 나와.
어, 어, 임팩트가 되게 좋아.
퉁.
붕 소리가 나와.
슛이 되게 좋다.
아니 근데 슈팅을 방금도 슈팅 동작 가져가기 전에 길었는데 아무도 안 막았어. 시훈이랑 우준이랑 둘 다 다 비웠다 그냥.
지금 3대 0이지.
2대.
방금 내가 본 골만 세 골인데?
아 그래?
그러니까 저 사람이 넣은 게 두 골이고 한 명이 더 넣었어.
그 전에 한 골 들어갔잖아.
그 전에 한 골 들어가는데?
그러면 3대.
외국인이 넣은 거 한 골.
아.
요즘 애들이 체력이
치는
아니
야구가
공격 플레이가 아예 1도 안 돼, 그냥.
노파울이야.
저기서 뺏기면 안 되는데.
그나마 미드에서 공 잡을 수 있는 사람 정승이 형밖에 없는데.
지금 저기 상대 골키퍼가 <laughs> 한 번도 못 잡은 것 같아.
저기 이상으로 골이 나간 적이 거의 없어.
그래.
아니 지금 여기 그늘에서만 놀고 있어.
우선이 형이 저 공간 채워줘야 되는데.
근데 또 못 올라가는 게
아니 솔직히 나는 이렇게 밀리부는 경기 보면은 차라리 톱을 박아놓고 롱볼을 해야지 저기서 만들어서 살리겠다고 하면은 더 경기가 안 풀리는 것 같아.
Clearing으로 좀 분위기를 바꾼 다음에 할 필요가 있어.
좀 라인 간격도 넓혀놔야지 그런 건 아닌데 안 되는 상황에서 해보자고 하는 건 더 오히려 무리수.
keeping도 안 되니까 지금 패스가 안 되는 것 같은데.
얼만 더 타는 것 같아.
어.
아니 근데 펜스를 내 생각에 여기다 놔서 했어. 여기다가. 왜
살걸 저기도?
아니야, 아니야, 여기만 설치.
안 한대?
아, 여기 반까지는 설치해야 될 것 같아.
지금 공사하러 가는 길이라서 일부러 안 막은 건가?
그럴 것 같은데?
아니 저기를 막아야지. 지금 한 14분째? 10분 더 남았다. 근데 너무 가펜데 이거?
이럴 때 솔직히 골 휴식 아니냐? 경기 뛰다가 존나 힘든데 <laughs> 공 나가면 솔직히 막 좋아.
그걸 휴식이지. 일부러 천천히 가져오잖아.
숨 돌리고 막 좋아. <laughs>
저 외국인 지쳤잖아. 지금 헐떡거리잖아. <laughs>
공격자 3명밖에 없는데 지금 수비수는 대여섯 명 올라가야 되는데.
나이스 헤딩.
어 좋아. 좋다 좋다.
그쵸?
아,
아,
잘 돌았다. 이거
실시한 무슨
진짜 좋은 역습 찬스였는데 아쉽다.
없어?
근데 롱볼도 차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. 봐봐. 원태가 다 흘려.
어?
근데 이거 흘려도 일단 차는 게 나은 것 같아.
그래, 그래야 센백이 뒤로 뒤로 빠지지.
어, 그치.
포백이 그러면은 상대 미드랑 수비랑 간격 벌어지잖아.
공간이 좀 생겨.
그리고 수비수 입장에서도 내 뒤로 계속 공 가면은 신경 쓰여.
신경 쓰이지. 어, 신경 쓰이지.
엄청 신경 쓰여. 내가 한번 발 실수하면은 걔가 발 톡 대면 골이야.
어. 아, 저 사람이 위협적이고.
김사진.
어.
드리블을 잘하나? 그냥 슛만 좋은 건가?
슛만 좋은 것 같아.
드리블 잘 모르겠어. 슛이 되게
슈팅은 좋아. 근데 딱
확실히.
몸이 단단해 보이는.
요 근처에서 그냥 슈팅만 갈겨도 웬만큼은
맞아.
효과적인 거. 저러고 있는 거. 뺏겨 공을.
15번이 누구야?
15번?
어.
우리?
어. 그냥 스위칭한 건가?
15 원태잖아.
아, 원투야?
완전 외국인도 몸 좋다. 강미네.
저거 다 살이야.
근데 개발려.
뼈랑 살밖에 없어, 외국인들은. 근육이 없어.
이렇게 오는데 1도 안 돼. 앞에서 아무도 못 잡아. 결국 또 센터백으로 또 문기 걷어내고. 똑같다니까 이거. 봐봐, 얘 다 흘려.
그러니까 저기 저 수비 센터백이 그냥 가운데로 공을 흘렸는데도 네 명이서 공이 못 잡잖아.
좀 너무
자리가 안 좋은 것 같아.
근데 좀 전체적으로 열심히 안 뛰는 것 같아.
자리가 안 좋은 것 같아.
힘들어서.
수비 기훈이 형이 다 하네.
반응이 다 느려 그리고 지금.
네.
이것도 달려갔어야죠.
봐봐, 저기 저 그 가운데 센터백 개허당이라니까.
됐다. 이거 잘라서 가야지.
여기서 이걸 돼야 안 돼. 줘야지.
아유, 됐다, 됐다.
시훈이한테, 아, 우준이한테 줘야지.
지금 진창이가 체력이 안 좋은 것 같아. 체력이 진창이 패스 주고 걸어 그냥.
지금 미드필더 그 두 명이 체력이 너무 안 좋아.
선이 형 탑 섰네. 아예. 아니 근데 훈규는 톱 서면 안 돼 지금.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지금.
동그란 거 바꿔야겠다. 유선이 형이 톱으로 바뀐 거 중간에 포메이션 바꿔야. 훈규랑 스위치.
아니, 그리고 훈규는 중요한 게,
아니, 저기 4명 다 저기 멈춰 있잖아. 사실 개인 기량을 떠나서 좀 전술적으로 발도 하나도 안 맞아.
아니 그리고 훈규는 옵사이드 라인을 볼 줄 몰라. 풋살 할 때도 그렇고 축구할 때도 그렇고.
근데 윙 뛸 때 보니까 잘하는 것 같은데, 이상하다.
그러니까 차라리 윙이 나. 근데 톱에 서면 옵사이드 라인을 못 봐가지고 맨날 걸려.
그렇지.
그리고 막 피지컬이 좋은 그런 것도 아니잖아. 그래서 keeping도 안 되고. 안 그래도 우리 패스 플레이 안 되는데.
아, 이건 안 가는 게 나았는데.
수비 라인을 지금 못 세우고 있어.
저기,
기훈이 형이 쭉 내려와 있어. 이게 쭉 내려와 있는 이유는 딱 봐도 존나 존나 불안하니까
뒤가 불안해서.
아, 근데 기훈이 스타일이 그래. 원래 좀 라인 내리는 거 좋아하더라고, 지난번에.
아니 근데 우리가 수비만 하는 입장에서 지금 라인 올릴 수가 없는데?
아, 이거 날리면 안 되지, 이렇게.
그렇구나.
이렇게 일시적으로 확 벌려주고 압박을 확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아.
끊어야지.
커팅이 안 돼. 커팅이 안 된 채로 계속 최종 수비 라인까지 밀려 내려온다니까?
그러니까 항상 여기서도 금방 기훈이한테까지 간다. 이것도 다 끊기고.
나이스.
동민이 그래도 수비 잘한다.
종민이가 요즘 헬스장 다니더니
어?
어?
몸이
아,
종민이 형 근데 1학년 때도 저 정도 했어.
단단해져서. 아니, 지금 몸이 더 단단해졌어.
자, 그치, 그건 그렇지.
가슴이 겁나 커졌어.
<laughs>
종민이 형 매일 가슴 본단 말이야. 가슴 매일 본단 말이야.
어디야? 약간 이정재 같은 가슴.
종민이 형 약간 붙는 티 입으면 안 될 것 같아.
사실 저
저거를 저렇게 쉽게 쟤한테 주면 안 되는데.
어이구, 야, 씨.
와, 씨. 골대 눌렸다.
와, 근데 저 사람 계속.
양발이야, 근데 저 사람?
양발인 것 같아. 아니다. 아니, 골, 첫 번째 골은 오른발로 넣지 않았어, 근데?
왼발이야.
근데 방금
방금 왼발이었잖아.
프리킥은?
흐린 것도 왼발인데?
양발인가 보다.
와, 근데 슛 진짜 좋다. 그 타점이 좋은 것 같아. 그냥 딱 자기가 차도 안 아픈 정도의 그거 있잖아.
탁 잘 안 쳐.
공이 차서 아프면 발이 이상한 거 아니냐?
아니, 그러니까 공을 잘못 차면 원래 아프잖아.
<laughs> 어, 몰랐다.
뻑소리 나고.